사순절이란? 사순절이 무엇인가요? 그리고 왜 기독교인들은 이 기간을 중요하게 생각할까요? 사순절은 부활절을 준비하는 40일 동안의 기도와 금식, 회개의 기간입니다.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며 시험을 이기신 것을 기억하는 시간이죠. 이 기간 동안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우리의 죄를 돌아보며 회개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사순절 동안 금식하거나 작은 것들을 내려놓으며 하나님께 집중하려고 합니다. 하지만 사순절의 핵심은 단순한 희생이 아닙니다. 이 기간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가장 위대한 사랑을 기억하는 여정입니다. 사순절은 슬픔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 깊이 동행하는 시간입니다. 여러분은 이 거룩한 여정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? 좋아요와 공유로 더 많은 분들과 이 메시지를 나누세요.